안녕하세요. 째째입니다. 오늘 영상은 노아의 심장 후기 및 쿠폰 정보입니다. 노아의 심장은 출시 전 closed beta 서버를 운영하면서 게임의 여러 문제점들을 보완하고 오늘 출시했네요. 사전 예약 당시 저도 꽤나 기대를 많이 했던 게임인데요. 일단 출시 당일인 오늘 유저들의 평은 그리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 다만 게임을 다운로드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이 함정입니다. 캐릭은 남자, 여자 중 하나를 골라 선택하면 되는데요. 캐릭을 선택 후 커스터마이징도 할 수 있는데 세세한 부분까지 조정하며 원하는 대로 커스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도 깔끔하고 캐릭들도 이쁘게 잘 만들었네요. 커스텀이 어렵다면 인기 커스텀도 있으니 인기 커스텀을 응용해서 커스텀을 하셔도 되겠네요. 커스텀을 하고 난 후엔 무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 네 가지 무기 중 원하는 무기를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노아의 심장은 외행성이 게임의 배경인데 게임의 스토리가 굉장히 독특하네요. 게임의 그래픽이나 인터페이스도 깔끔하고 게임 내 컨텐츠들도 다양하게 잘 만든 듯하네요. 캐릭 뽑기 시스템이 있긴 하지만 리세마라도 가능하고 쿠폰 보상이나 인게임 보상도 괜찮기 때문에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만해 보입니다. 리세마라 방법은 먼저 계정 생성 후 게임 진행해서 튜토리얼 완료하시고 쿠폰 입력해서 스피릿 소환 진행해주면 됩니다. 고tier의 스피릿이 나오지 않았다면 홈화면에서 로그아웃을 해주시고 새 계정으로 게임을 진행해주면 됩니다. 스피릿 티어표입니다. 영 tier는 올리아, 카게, 일 tier는 베리안, 카미, 일 점 오 tier는 노아, 사나다, 야프테, 코코아입니다. 일단 전체적인 게임 느낌은 굳이 과금을 무리하게 하지 않아도 충분히 즐길만할 것 같은데요.
그렇구나.
현재 뽑기는 스피릿 뽑기뿐이 없기에 펫이나 탈 것 등을 소환하는데 과금을 하지 않아도 될 듯합니다.
자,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
앞으로 어떻게 컨텐츠를 추가할지는 모르지만 일단 게임은 착해 보이네요. 또한 캐릭을 육성하는 재미도 있겠지만 맵 자체를 탐험하는 재미도 꽤 클 듯합니다. 매일 숙제하는 개념으로 게임을 진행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간만에 할만한 알피지 게임이 나온 듯하네요. 요즘 몇몇 게임이 좀 잘 나와 영상 만들 맛이 나네요.
길 잃어버릴 수 있으니 잘 따라와.
게임 플레이 영상 한번 보시고 게임 진행하실 분들은 쿠폰 등록하고 즐겨마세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또 큰 돌이 부탁드립니다. 안녕, 여기서 뭘 그리고.
도밀리, 도미노가 기다리고 있어. 빨리 내려가자.
금방 내려갈게요. 정말 이 행운 코인 받.
쿠폰 정보입니다. 공식 쿠폰에 공개된 다른 쿠폰은 선착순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쿠폰 등록하고 즐게 마세요.
이 주변 에너지.
안녕. 오늘 연회에서 널 볼 수 있을까?
스타라이트 수호자는
안녕. 난 매트 말을 몇 마리 준비해.
안녕하세요.
시장님.
무기를 주셔서.
자세한 설명을. 정찰기기를 모두 파괴해야 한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